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피로 물들일 시간이야. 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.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 이거 봐. 제법 괜찮지 않아? 일일이 이래야 하나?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 <laughs> 마음껏 날 뛰어볼까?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쓸만한 물건인걸? 아하, 찾았다! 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 쓸만한 물건인걸? 단 건물을 싫어하지는 않아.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. 뛰어볼까? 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찾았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예. 괜찮지 않아? 재밌을 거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Mmm, so good and tasty.
놀래키는 일에는 자신 있어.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 마음껏 날 뛰어볼까?
<laughs> 마음껏 날 뛰어볼까? 좋지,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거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신뢰를 위한 건가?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? 빨리! 재밌을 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수 있다니까. 아직 멀었어. 좋은데, 더, 더 만들자. 이거 봐. 제법 괜찮지 않아? 좋은데, 더, 더 만들자. 아하, 좁은 길이지.
항공구역.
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 자, 뭐가 들었나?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. 아하, 좁은 길이네. 놀랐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모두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쓸모없는 게 들어있기만 해봐. 전부 엎어버릴 테니까. 아하, 찾았다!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. 안 그래? 아하, 좁은 길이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들 너무 약한 거 아니야?
경찰입니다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도망쳐 보시죠.
찾았네?
주어진
빨리 간다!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? 찾았네? 빨리 간다! 숲이네. 장작이라도 팔까? 농담이야.
Hello, motherfucker.
시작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네. 아, 죽어버렸으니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. 지켜볼까? 놀랐지? 숲을 헤매는 건 인간 우습지 않아. 재미없음 철컹 추하게 터지면 좋겠네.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너네 거기 있었구나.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? 역시 곰인가? 많이 아플지도 몰라. 빨리 간다. 싫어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그러지 않아? 이렇게 쉽게 죽을 텐데 왜 그렇게 발버둥 칠까? 숲이네. 장작이라도 팔까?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 아하, 찾았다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찾았다! 찾았네?
나에게 주어진 시간이
심판의 시간이다!
잊지 못하리라.
놀랐지? 숲이네. 장작이라도 팔까? 농담.
잊지 못하리라.
찾았다!
발목을 잡을 것이다. 잊지 못하리라.
놀랐지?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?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역시 곰인가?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철컹철컹 화려하게 터지면 좋겠네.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 지켜볼까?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. 곰인가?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시작해볼까?
만일
시작해!
사망했습니다.
You a Merry Christmas.
얼굴 다 기억해놨으니까 다음번엔 제대로 찢어봐.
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